야, 근데 진짜 관리를 잘한다. 몸매가 진짜 좋으시네. 야, 복근이랑 와, 야, 진짜 얘는 근데 진짜 타고났다. 야, 이거 실화냐? 여기 뜬 거? 와, 골반 때문에 허리 라인이 떴네. 잘 컸네. 어? 띠동갑 어린애한테 좀 그렇다고? 아니 왜? 내가 막 대화가 안 될 것 같진 않지 않아? 그치?
잘 되잖아요.
그래. <laughs> 너 아주 요물이구만. 키 166에 몸무게 50kg 22살이래. 비키니를 골라달라는 거. 일단 볼게요. 첫 번째 사진. 일단은 굉장히 뭐 피지컬이 너무 좋아서 뭐 할 말은 없어요. 네, 피지컬이 일단 너무 좋죠. 일단은 비키니 자체가 굉장히 특이해요. 아, <laughs> 멀리서 볼게요. 이게 보면은 여기는 그냥 원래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는 좀 이렇게 터져 있는 그런 느낌이고, 그 다음에 여기 흰색이랑 검정색 이런 식으로 되는데, 아니 확대를, 아니 왜냐면 가까이서 봐야 돼. 옷을 가까이서 봐야 되니까 확대를 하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아니 이게 디자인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. 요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흰색, 검은색 요렇게. 아, 여러분 자꾸 이러면 저 그냥 개인적으로 해줄게요. 저 개인적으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요거는 좀 별론 것 같아. 아, 물론 다 잘 어울려요. 다 잘 어울리는데 그 중에 골라주는 거니까. 근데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아. 피부톤이랑 좀 뭔가 비슷해서 그런가? 일단 이 디자인 자체가 조금 본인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야, 근데 이거는 근데 너무 그건데? 야, 근데 진짜 관리를 잘한다. 몸매가 진짜 좋으시네. 야, 복근이랑 와, 오히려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어, 맞아. 벗겨질 일도 없고 아무나 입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근데 컬러가 좀 안타까워요. 차라리 그냥 블랙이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. 아, 이거도 별로. 그 몸이 너무 뭐라 해야 되지? 섹시한 느낌보다는 나이가 들어 보이는 느낌? 디자인이 너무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이야. 이 모노키니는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. 흰색보단 검정이 더 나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의 검정이면 훨씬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, 관리 안 한다고? 와, 얘 진짜 욕먹을. 잠깐만 친구야, 너 사복 패션 한번 보내봐봐. 궁금하다. 아, 궁금하지 않아? 이 친구 사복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궁금한데. 야, 봐봐. 이 무조건 옷을 잘 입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야, 근데 진짜 타고났다. 이런 자켓 하나 포인트 주는 걸로도 굉장히 고급스럽죠? 와, 엄마. 야, 진짜 얘는 근데 진짜 타고났다. 여기가 이 부분 있지. 이 부분이 뱃살이 없어야지만 이렇게 살짝 접히면서 골반 낑기면서 그래야 진짜 예쁘거든요. 이 실크 원피스가. 와. 그리고 또 센스 있게 여기 또 목걸이 해주고요. 그리고 살짝 가르마 타주면서 이게 또 머리끈인데 머리끈도 여기 느낌 맞춰서 또 딱 찍어줬죠. 어우, 야, <laughs> 외국에서 살았나? 이런 지브라 패턴의 바지를 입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, 와, 따 그냥 이걸 입어버리네. 이거 약간 가죽 같은데?
원단이? 그래! 이런 스타일링 너무 좋잖아. 너무 깔끔하지 않아? 여기다 가방 하나. 이렇게 입으면 또 이제 골반 라인 살려주면서, 야, 역시 잘 입네요. 야, 이거는, 야, 이거 실화냐? 여기 뜬 거? 와, 골반 때문에 허리 라인이 떴네. 와, 이 친구 뭐 피지컬이 장난 아니네요. 전화가 되나 이 친구? 전화 한번 해보자. Hello.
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가워. 너는 뭐야, 외국에서 있었어?
아, 네.
그치? 유학했었지?
네, 맞아요.
맞아. 어쩐지 유학했을 것 같더라, 느낌이. 어디 있었어?
아, 저 동남아 쪽에 있었어요.
너 옷을 굉장히 잘 입네. 그 레깅스에, 맞아. 이게 레깅스에다가 이렇게 얇은 긴팔 니트 이런 거 입어주면 얼마나 좋냐. 아, 너 근데 너 관리를 하나도 안 한다고?
네, 저 만약에 살이 좀 쪘다 싶으면 그냥 하루에 한 끼 먹고 이런 식?
어. 아, 너 운동을 아예 안 해?
네, 운동은 안 해요.
아, 남친 있냐고 물어보네.
아, 남친 없어요. <laughs>
왜 남친이 없냐?
몇 년째 솔로예요.
몇 년째? 혹시 뭐 너 약간 남자를 안 좋아하고 뭐 이런.
네. 아니요, 남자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제가 너무 여고 여대였다가 이번에 편입을 해가지고 아는 남자도 별로 없고
그래. 아, 뭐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하는데?
저는 옷도 깔끔하게 입고, 그러니까 자기 관리도 좀 하고,
아, 자기 관리하는 남자가 좋다? 아, 그 뭐 키는 큰 게 좋아?
아, 키 큰 게 좋은데, 아, 요즘 너무 키 큰 사람이 주위에 없어서 눈을 좀 낮췄어요.
그러면 나이는?
전 아래로 한 살밖에 안 되고, 위로는 5살?
5살?
7살?
7살? 약간 20대 후반?
뭐 그렇다기보단 제가 나이를 전 연애에서 좀 저보다 많은 사람을 만났는데, 아, 너무 철이 없고, 안 되겠다 해서 좀 높였어요, 나이를.
약간 좀 성숙한 스타일을 원하네, 남자를.
네.
아니, 나는 <laughs> 잠깐 자꾸 사람들이 일단 나는 아니래.
왜요? 저도 너무 좋은데?
난 괜찮은 거야. 나 키 188이야.
아, 상관없죠.
철 들었어.
아, 셀들 좀 하셨어요?
철 좀 들고, 그렇게 막 한심스럽지 않아.
네.
하고 싶은 게 다 있어.
아, 아, 미래 계획이 딱딱 있으시군요.
비율도 뭐 막 나쁘진 않아.
좋죠. 너무 좋죠.
너 나 몇 살인지 알아?
네.
아, 그러니까 나 정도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?
이거죠.
언제 한국 온다고?
어, 아, 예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아니야, 내가 갈게. 봐요, 여러분도 괜찮대잖아요. 나 정도면은. 에? 뭐 나는 그러면은 뭐야, 너가 그 남자 만나는 거 10점 만점에 몇 점이야?
지금 8점 드리고 싶어요.
아, 너 마이너스 2점은 뭐야?
약간 밀당?
아, 뭐야? 어? 띠동갑 어린애한테 좀 그렇다고? 아니 왜? 내가 막 대화가 안 될 것 같진 않지 않아, 그치?
잘 되잖아요.
그래.
너 아주 요물이구만. 너 장점 세 가지만 얘기해봐.
첫 번째는 4개 국어 가능하고요.
사개국어?
네.
뭐?
영어, 한국어, 중국어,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나라 언어. 좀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.
야, 그 너 타고난 몸매가 있잖아, 피지컬이. 너
아, 근데 이거는
봐봐. 너 솔직하게 너가 지금 몸매 안 좋다고 생각해? 아니잖아.
그렇다고 막 엄청 좋아 보이지도 않잖아요?
아, 너 이런 부분에서 겸손하면 너 욕 많이 먹는 거야. 그러면 만약에 너가 소개팅을 했는데 내가 나왔어. 괜찮아?
네.
언제 가면 돼?
근데 아무 때나 오세요.
나 진짜 그럼 뭐 가이드 해주는 거야, 나?
아, 해드리죠. 밥도 사드리죠.
그럼 나 거기 혼자 가서 혼자 있어야 되잖아. 같이 있어 주는 거야?
아, 밤에는 같이 못 있어드리고요.
너 무슨 생각하는 거야?
저는 집에 가야죠.
나는 혼자 자려고 했는데 왜 너 이상한 생각하는 거야, 지금?
아, 아, 아니요.
변태야, 진짜?
제가요? 설마요.
뭘 결혼하러 가는 거야, 내가. 무슨 결혼을 하러 가요. 알았어, 반가웠고 또 뭐 또 보내줘, 사진. 알았지?
아, 사실 엄청 옛날부터 봤는데, 막,
아, 정말? 뭐 할 말 있어? 궁금한 거 있어? 다 얘기해줄게.
저 때 전부터 막 민트색만 입고 나가기 이런 것 전부터 봤거든요.
아, 나 민트색 입고 거기 홍대 갔을 때?
네, 홍대 가봤을 때.
봐봐, 여러분들. 제 팬 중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 많아요. 잘 컸네. 아, 잘 컸네가 아니지. 잘 컸네가 아니라 너 되게 고맙다 진짜. 저기 뭐야, 나중에 볼 수 있으면 진짜 보자.
네.
나 생일 10월 20일이거든?
아, 10월 20일이요?
아니 그렇다고 너가 10월에 온다고 아까 들은 것 같긴 한데 화이팅. 아프지 마. 다치지 말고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
끊을게요.
이게 나이 많다고 놀리지 마세요. 저 인기 많으니까. 알겠죠? 네.